네모디 당면 대첩 시작. 관코푸, 납작당면, 넓적당면, 중국당면 등 다양한 당면들을 한자리에 모았습니다. 각 당면의 매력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중국 간식의 매력, 관코푸 대관펀 마장맛 넓적당면 스무 개가 팔천오백오십 원에 쫄깃한 식감과 고소한 마장소스의 환상적인 만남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즐거움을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백설 대왕 납작당면 두 개, 넉넉한 삼백 그램 용량으로 푸짐하게 즐기세요. 맛있는 당면 요리를 오천구백육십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오뚜기 옛날 자른당면 일 킬로그램 한 개. 요리의 간편함을 더해주는 찰진 당면을 만나보세요. 쫄깃한 식감과 풍성한 양으로 어떤 요리에도 훌륭한 조화를 이룹니다. 지금 바로 구천구백이십 원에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쫄깃한 식감의 녹두 당면, 더블 기린 빈 버미셀리를 만나보세요. 열 개 묶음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어요. 맛있는 당면 요리를 오천구백 원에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쫄깃한 식감의 오뚜기 옛날 중국식 넓은 당면 두 개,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삼백 그램 용량으로 든든하게 즐길 수 있어요. 맛있는 당면 요리.